원장님, 비개방 코성형으로 안 되는 경우는 없나요?
비개방 코성형인데 내가 비중격 연골로 수술을 해야 돼. 그런데 콧구멍이 너무 작아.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제가 해보니까 비중격 연골이 커요. 그래가지고 비중격 연골로 수술하면 되겠다 해가지고 비중격 연골을 우리가 요 안쪽에서 채취해서 이제 이 콧구멍으로 빼내려고 그러는데 콧구멍이 너무 작으니까 이걸 빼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렇게 억지로 빼내다 보면 연골이 이렇게 부서지거나 그런 경우, 손상되거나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비중격 연골이 큰데 콧구멍이 너무 작으신 분들은 수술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능적인 코 수술을 하거나 재수술을 하실 때 이 코 앞쪽에 여기 비중격 연골이 아주 많이 손상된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 비밸브 재건이나 아니면 재수술하는 과정에서 코 안쪽에 이 코를 지탱하는 구조물들을 재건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게 비개방으로 해가지고 안쪽으로 이렇게 수술하기에는 두 손이 들어가서 이렇게 수술하기가 어려워요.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개방형으로 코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대부분 거의 저희 N 플러스에서 수술하는 90% 이상은 다 비개방으로 수술하고 있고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원장님, 개방형 코성형과 비개방 코성형의 차이점과 장단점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비개방, 개방 차이점, 여기 코기둥에 절개를 넣냐 안 넣냐. 그러면 장점은 뭐냐? 그만큼 회복이 빠르다, 흉터가 남지 않는다, 그 다음에 자연스럽다 모양이. 단점, 한계가 있는 경우가 있다. 앞서 말씀드린 거, 이 안쪽에 비중격 연골이나 이런 것들이 재건이 필요한 재수술, 또 콧구멍이 너무 작아서 안쪽에 있는 비중격 연골을 우리가 그 구멍으로 빼기가 어려운 경우, 그런 경우에는 조금 어렵다.
원장님, 비개방 코성형하면 잘 휜다고 하던데 맞나요?
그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가 이렇게 수술할 때 오른쪽에서 수술을 하니까 원장님들이 오른쪽에서만 빼서 그쪽 수술하고 그걸로 끝! 이러면 당연히 휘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오른쪽으로 빼서 수술하고 반대쪽으로 또 빼서 수술하고 가운데다 다시 확인을 하고 매번 그 과정을 1, 2, 3 이렇게 거치다 보니까 휘는 경우는 없습니다.
원장님, 비개방 코성형은 높은 코끝을 만들기 어렵다던데 맞나요?
그렇지 않아요. 코가 이게 되게 탄성력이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코끝을 높여서 이렇게 피부를 다시 redrape 한다고 그러죠. 덮어 씌워서 모양을 보는데 높은 코끝을 만들기 어려운 건 전혀 없습니다.
원장님, 비개방 코성형은 무보형물 코성형이다라는 말이 있던데 맞나요?
아닙니다. 비개방으로 당연히 매부리가 있는 경우 제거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콧대가 낮은 경우 실리콘을 넣을 수도 있고요. 자가연골 자가늑연골 같은 걸 다져서 넣는 거, 그런 것도 다 가능합니다.
원장님, 첫 수술이 개방형 코수술이면 재수술은 비개방이 불가능하다던데 맞나요?
첫 수술이 개방형인데 뭐 문제가 생겨서 내가 이거 손봐야 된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다시 비개방형으로 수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이렇게 좀 유착이 심하거나 이전에 재수술을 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직이 많이 손상돼 있고 그런 경우에는 개방형으로 수술을 해야 되는 게 불가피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 재수술도 비개방으로 진행할 수 있게 돼요. 네, 오늘은 앤플러스의 매직 비개방 코성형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이 컨텐츠를 촬영한 이유는 비개방 코성형 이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되게 뭐 의구심을 품고 다른 데서는 안 하는 거니까요. 그거 제대로 안 된다던데, 어려운 수술은 어렵다던데, 간단한 수술만 된다고 그러던데, 또는 잘 휜다던데, 그런 이렇게 오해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비개방 코 수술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